버티질 못해서.
너무 수비적이지 않은가.
네, 왠지 제 생각이 그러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어요.
그린데이님께서 그래도 주팡님 응원하시러 오셨네요. 안 오시던 분이신데, 예, 그래도 주팡님 얼굴 한번 보려고 오셨네.
<laughs> 자, 오메가 또 픽했고 똑같아요, 아직까지는요. 지금 여기서 이제 아이리스를 자를 생각을 하는 건가요? 아이리스하고 비매튜.
가장 까다로운 걸부터 먼저 자르시는 것 같네요.
네, 거리 계산. 아, 보제. 그쵸.
보제를 주겠다.
어차피 질주는 계산하기 쉬워요. 그래도 나름. 저 순간이동이 좀 짜증나지. 아, 이번엔 하늘정원. 아, 매튜. 아, 똑같아요. 지금 픽은 우선은. 배는 좀 달라졌는데.
일단 가장 강력한 것부터 시작하네요. 아, 오메가.
네. 아이리스. 아이리스 진짜 짜증나죠.
아, 주구라를 고르셨는데 주팡님께서
아. 이것도 버티겠다.
이러면 탱커만 지금 또 두 개 더 세 개 남았거든요?
예.
탱커만?
네, 지금 딜러 이제 없어요. 아니, 클로제를 좀, 클로제가 이번 거,
이거 그냥 남는 탱커를 가져가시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먼저 탱커를 고르셨네.
봅시다. 용병의 클로제가, 이번 클로제도 꽤 괜찮아요. 그래도 팩이.
예, 딜 스킬이 다 있더라고요.
나쁘지 않습니다. 예.
예, 룬스톤이 다 먹인 것 같아요.
예, 나쁘지 않아요. 이번엔 레오스 쪽에서 매튜.
약간 반대가 됐네요.
예, 예.
이 하늘 정원이 아마 조금 빨리 저 정체된 구간을 넘어서야지 길이 안 막히거든요.
네. 네, 당해봐서 압니다. 짜증나죠. 소피아?
제가 보기엔 딜러들 다 자른 게 괜찮아 보이거든요.
네.
그냥 탱커만 다 줘버리고.
예.
예. 아, 이렇게 된
어차피, 뭐, 이거, 란, 예, 그렇죠.
피해. 아, 이거 조합에서 또 차이가 나기 시작하네요, 이거.
PL. 네.
또 오메가가 혹시라도 따이게 되면은 또 주파님께서 또 없어요, 아무것도.
네. 얻어 맞기만 해야 돼요.
예.
예. 얻어 맞기만 해야 돼서.
아, 다시 한번 아멜다. 아멜다가 아까 별로 딜이 안 나오는 걸 봤는데 또 아멜다를 하셨네.
그냥 디버프용으로 쓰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예.
네. 중앙, 혹시 아니면 빠르게 중앙으로 가겠다? 이 생각인가? 하는 생각이. 그래도 디버프 막 매기니까 그래도 힘을 못 썼거든요. 영웅들이 아까 보니까.
그렇죠.
네.
딜이 안 됐었는데 디버프 먹고.
네.
아, 그에 반해서 디버프를 풀어줄 클로제를 고르셨네요.
클로즈. <laughs>
리히트가 또 있죠.
아, 그쵸. 리히트가 있죠.
예. 반대로 또 디버프를 거나요? 안 놔도 괜찮은 선택지로 보이거든요.
네, 안나도 괜찮죠. 이번에 특별히 레오스님 안나 자기 건데 안 보여주시나? 아, 그냥 아멜다로 가시네요.
자, 이렇게 되면은 레오스님께서는 탱이 없고요.
생티스 노바, 그쵸. 메슬, 리히트 있으니까 좋습니다.
탱이 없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주파님께서 일단은 주구라로 먼저 앞세워가지고 좀 길막을 하면서 가야 될 것 같아요.
네, 먼저 가야 돼요. 네. 네.
아주 잘 못 다가오게 길을 막고.
그래도 이게 다행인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클로제가 지금 징벌 들었죠, 아까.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면은 이거 주라가 야공이 아니라 마딜 호이 스킬을 들어야겠네요. 야공이 아니라.
만약 그렇게 되면 또 딜이 없기 때문에
딜이 없는데, 예, 그래서 지금 문제인데.
제가 보기엔 그냥 클로제 마디를 그냥 한 대 맞아가지고 버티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저희 클로제가 뚜벅이기 때문에 전 뒤에서 천천히 다가올 거거든요.
그럼 빨리 먼저,
지금 앞에 죽으라 길을 막고 징벌 거리가 안 닿게 배치를 잘 하는 게, 예.
안 닿게, 큰일 날 뻔했네요. 아멜다, 그쵸. 승병으로 바꿨어야죠.
잘 바꿨고요.
잘 바꿨네요. 저희도 몰랐는데.
서로 막판이다 보니까 시간을 신중하게 쓰고 있네요.
신중합니다. 네, 신중합니다.
예. 배치가 좀 특이해요. 주팡님은.
네. 용병 다 잘 바꾸신 것 같고요.
늑대 귀엽죠?
<laughs> 아, 맞아.
<laughs> 주구라.
아까 꾀꾀꼰지님 죽으라 늑대던데. 바꾸셔야 될 건데. 아, 맛있었습니다.
뭐 하다가 또,
죽으라 오래나 늑대였습니다. 꾀꾀꼰주.
오레나에서,
예. 와, 이번 매튜, 그 초절기 있는 매튜였네요. 지금 보니까.
각성기가 또 있고요.
예.
아무래도 이게 저거를 던져주겠네요. 이렇게 되면.
아, 그렇죠. 예.
탱커 겸 던져줄 겸 미끼로. 뭐 주던가요? 골티?
안 주던데요.
아, 그래요?
거지예요.
거지예요?
<laughs> 저 초절기 매튜는 처음 봐가지고 저 분신 좋을까요? <laughs> 좋나? 모르겠네, 진짜.
저게 본체 공격력만 따라가고요. 용병 딜이 없고.
예.
용병 딜이 없는 건 지금 똑같은 상황이기 때문에 괜찮고.
그렇죠. 괜찮아요.
저 검무, 바람의 칼날 이런 거 있어요. 공격주의.
오.
보통 저희가 서밋에서 써먹을 때는 그냥 검무용으로 많이 쓰죠. 아무래도 딜이 약하기 때문에.
아, 그냥 치불 정도 걸고.
예. 근데 여기서는 딜과 칩을 다 기대할 수 있겠네요.
그렇죠.
예. 저거 잡기 귀찮다고 놔뒀다가는 세게 맞을 수 있어요.
과연. 참 지금 생각하는 건데 하늘정원 참 맵이 더럽습니다.
그렇죠. 길목이 좁기 때문에.
네, 너무. 네.
일단 주판님께서는 미끼가 있다고 저거 냉큼 받아 먹지 마시고 일단 주구라부터 좀 앞세워가지고 길을 막아야 될 것 같아요.
네. 천천히, 예, 천천히 가는.
예.
어차피 여기서 PL도 힘쓰기 좀 힘들 것 같거든요.
그렇죠.
예. 어차피 막히는 게 너무 많아가지고 기둥이라던가 그걸로 어떻게 머리 잘 써서 활용할 수는 있긴 한데.
일단 앞으로 조금만 가시네요, 주팡님께서. 조금 더 빨리 중앙을 먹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네. 근데 설마 오메가가 죽으라는 못 잡겠죠? 방어가 높으니까.
주팡님께서 얼마 키웠는지에 따라서 다르겠네요.
네.
예, 만약 생명하고 이런 게 좀 낮다 보면은 잡힐 수도 있거든요.
아까 9600이었거든요. 9800인가? 아까 주팡님 본체가.
지금 봤는데 14,000이네.
아, 아니네. 아, 14만 7천. <laughs> 잘못 봤네요.
아니, 14만이네요. 예.
네, 14만 못 잡네. 절대 못 잡죠.
질주를 안 쓰나요? 질주 일단 쓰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네. 우선 미끼부터 던지겠다. 아하. 와, 저 초절기 턴수도 짧네요, 매튜.
몇 턴이었죠?
아까 4턴 남았어요, 지금.
4턴이요?
네, 지금 그럼 3턴 남은 겁니다. 지금 이제 행동 종료했으니까. <laughs> 싸움 길어지면 또 모르네요. 매튜. 자, 질주가 있어요, 지금.
혹시 체인훅을 갈기나요?
거리가 안 닿긴 하는데. 아, 파도타기 있구나. 아, 예.
아니면은 클로제나 아멜다를 먼저
턴 종료를 하는지.
간다든가.
근데 우루 있어서 거리 계산 잘 해야 돼요. 예, 세컨 딜입니다, 이거.
잡으로 만약 힐러 잡으러 오면은 PL로 잡아도 되기 때문에 오메가나 힐러 좀 앞으로 나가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렇네요. 지금 보니까 그렇네요.
예.
괜찮네요. 괜찮네요.
제 힐러 2명이고, 자, 여기서는 먼저 오메가 움직이는 것보다는 저기 제 이름 뭐였죠? 보병?
피해? 아, 보병 제 루인.
아, 루인이요. 예, 루인부터 움직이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예.
아, 메실을 하면서 방버프를 줍니다.
아, 예. 연민의 마음 들어가고.
바람? 일단 바람이 떴어요.
어, 네, 매튜한테도 바람 준 것 같았거든요, 아까 방금.
예, 매튜도 바람, 아, 질주 효과 아닌가요, 저거?
어, 바람이고, 예. 아, 질주가, 그니까 뭐, 예, 뭐, 티아라 들어갔대요. 이동속도. 잘 모르겠는데.
네, 하여튼 지금 이동 버프가 다 발린 상태고
아, 예, 맞아요. 지금 클로제 자신도 바람이 떠버렸고. 자, 과연 어떻게 될지.
조금 애매하긴 하거든요, 서로가.
예. 아, 그냥 먼저 성공하겠다. 레오스님.
끌어오네요.
예. 죽으라? 아, 죽으라 끌어오네요, 진짜. 먼저 성공하겠다.
아, 지금 발이 그럼 잘린 상태거든요?
근데, 예. 근데 체인은 참 많이 들어가네요, 저 딜.
기습하나요? 안 죽었는데 이러면은 환영해서, 아,
이러면 큰일 났죠? 예. 아,
이거예요. 이게 이렇게
예.
오메가 죽어버리면,
아,
아, 이거 냉혈이라도 발랐어야 됐는데,
아, 씨. 와, 그래도 아슬아슬 살았는데, 아, 같이 죽었으면 또 이거 모를 뻔했는데.
아, 이거 생으로 해가지고, 아, 아쉽네요, 이게.
예. 근데 아마 잡을 거라 생각을 했나 봐요. 냉혈 안 바르고 했어도. 근데 냉혈 발라도 과연 잡았을까라는 생각이 살짝 들긴 하는데. 피해리 방이 높아가지고.
예, 또 파도 타기의 한 상태죠.
네. 아, 이제 그러면 오메가 쇼타임이죠.
자, 이걸 메타 발언으로 받아 지울 생각인가요? 아니면 검무?
검무. 검무 괜찮죠?
검무 가고요. 힐 밴 주고, 오! 소피아 죽을라 그래요.
어우, 오, 세다. <laughs> 아, 아니, 네.
죽으라 반피 됐고요. 이 힐을 못하는 상태죠, 이러면.
네.
좀 뒤로 가야겠네요. 이렇게 되면 어쩔 수 없이.
근데 지금 체인 훅 때문에 발 잘리지 않았나요, 죽으라?
아, 힐을 했기 때문에 지금 발은 복귀가 됐어요.
아,
아, 이거 성원으로 마무리 하나요?
그래도 매튜 잡고.
아, 성원이 아니라 그냥 메타 발언.
이런 죽지 않는데
그렇죠. 그냥,
힐을 원정 힐이라도 해줘야 될 것 같거든요.
네.
핑크머니로.
네.
지금 죽으라
지금 소피아한테 힐하면서 주라한테 원정인 해줘야죠. 배달.
아하, 그냥 공격을 하네요.
아, 맞기만 해선 답이 없으니까.
예. 근데 어차피 힐러 하나 잡아도 지금 클로즈가 있어가지고
예. 그냥 리히트, 아, 그냥 리히트 먼저. 그쵸. 자, 힐 해야죠.
일단 죽으라 한번 살려줬어요.
예, 소피아한테 힐하고, 이거, 과연 죽으를, 근데 칩을 걸려 있었네.
버틸려나?
아까 검기 맞았죠? 생각해보니까. <laughs> 아하.
약탈을 하나요? 죽으라 버프 뺐나요? 약탈에서? 일단 버텼고요. 죽으라 튼튼하네요. 안 죽어요.
예, 주라 튼튼하긴 한데.
지금
근데 여기서 루인, 아, 근데 지금 힐이 덜 채워져가지고, 루인 잡아도 될 것 같거든요, 사실, 여기서. 예.
잡히나요? 아, 잡히네요.
예, 이제 딜이 없네. 진짜 딜이 없네요. 이런.
아,
제가 리히트 때문에, 리히트로 인해서 힐 채도 엄청 많이 채워지고, 예, 거의 풀피, 예, 풀피도 됐고.
풀피도 됐고 이제 공격할 게 없어요.
아, 예, 이제 없어요.
야궁도 썼기 때문에.
아까 야공 썼죠, 그쵸?
예, 일단 힐이라도 좀 해줘야 해서 버틸 수 있을지.
칩을 어떻게 됐죠? 주구라?
지불은 지금 소피아가 아직 남아있는 것 같아요. 턴 종을 해야지 없어질 것 같고 지불은.
어, 어, 어,
자, 일단 방버프랑 힐이랑 다시 해줬고
어.
힐러를 몸에가로 따겠죠?
예, 그냥, 예, 그쵸.
죽으라만 남기고.
그냥, 네, 냉혈, 아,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냉혈 쓰고, 아멜다 잡겠다?
예.
음,
결국에 죽으라만 남게 생겼네요. 이러다가.
네.
<laughs>
잠시만요.
예.
소피아도 잡혔고. 아, 이거 주팡님 GG 치시네요. 아, 이거 안타깝게 이렇게 주팡님께서 8강에서 탈락을 하셨네요.
아이고, 잠시 갔다 온 동안. 아, 예, 고생하셨습니다.
아, 그러면 이제 레오스님께서 4강에 올라가셨고, 이제 내일 경기까지.